매주 예배드리고 누구보다 열심히 봉사하고 주님을 위해 헌신하는 당신. 그런데 만약 주님께서 나는 너를 모른다 라고 하신다면 어떻겠습니까? 누가복음 십삼 장에서 사람들은 자신있게 외쳤습니다. 주님, 저희가 주님 앞에서 먹고 마시며 주님의 가르침도 직접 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주인을 위해 일했지만 주인을 알지 못했던 낯선 일꾼의 모습입니다. 구원은 내가 주님을 위해 무엇을 했는가의 문제가 아니라 주님께서 나를 아시는가의 문제입니다. 나는 주님과 친밀한 자녀입니까? 낯선 일꾼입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솔직한 고민을 나눠주세요. 주님은 우리의 활동 리스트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 중심을 원하십니다. 아직 문은 닫히지 않았습니다. 낯선 일꾼의 분주함을 멈추고 그저 친밀한 자녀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입니다. 오늘 말씀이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좋아요로 응답해 주세요. 지금까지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다시 보는 이목집중의 이상혁 목사였습니다.